아주 로또 나네, 로또 나.
그거는 하나 샀잖아요. 그잖아요. 요 색깔.
지금이 일월 삼십일이고요. 신설동 서울풍물시장으로 가는 길인데요. 조금은 한가해 보이네요. 아크잠바 새 옷이라고 하시는데요. 가격은 십육만 원 하네요. 여기도 아크잠바인데요. 십만 원 합니다. 지금 풍물시장 이 층인데요. 어느 정도 손님들이 계시고 있습니다. 여기는 풍물시장 아닌데요.
이 가격이 비싸겠네.
보시는 자전거가 이백오십만 원 한다고 합니다.
아, 그렇죠. 예, 예. 그리고 이제 이렇게
지금 보시는 빨강 부츠가 너무 멋있어 보여서 한번 찍어 보았는데요.
이게 얼마씩? 이, 이 구두가. 아,
가격은 루비통과 함께 오만 원 달라는데요. 구두 옆에 있는 가방이 루비통 가방이라고 합니다. 진짜 정품이라면 괜찮은 가격이 될 수 있을까요?
어, 잠깐 보여.
보시는 그림 액자를 오만 원이면 파신다고 합니다. 화가 이름은 잘 모르신다고 합니다.
어,
여기는 동묘공원 앞쪽 큰 골목에 있는 루스라는 정품점입니다. 옷 한 장에 만 오천 원인데요. 두 장을 구매하시면 이만 원 한다고 합니다. 여기 루스의 가격표를 보면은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동묘 마크 전문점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요, 이런 물건들은 여름이 성수기라고 합니다.
우리가 언젠가 한번 몇 년,
지금 보시는 옷이 오만 원 한다고 합니다.
아까 누가 미계 항공잠바 하나
앞에 보시는 항공잠바가 오만 원 합니다.
이거 얼마인데요, 그래서 요거 요거 유에스아비.
어느 거? 그거요? 그런 거는 이제 한 오만 원 받아요.
어,
깨끗해야지.
보시는 저 고리들을 학생들이 열쇠 고리로 사용하려고 많이
사, 사모님 이런 건 누가 사가요? 근데 용도가?
학생들이 많이 사가요.
학생들.
사간다고 합니다.
이거는 이제 뭐지, 저거 뭐라 그러지? 킹.
힐링이라고.
응? 뭐 여기다 옆구리에 차는 거잖아 저거. 뭐 학생들 젊은 우리 집에 진짜 사람들 많이 와서 많이 해갔는데 이제 이거.
지금부터 경로분들을 위한 식당인데요. 동묘역 삼 번 출구에서 나오시면 전방 이십 미터에서 좌측 골목에 있는 송해 경로국밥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국밥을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아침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아침 국밥을 삼천 원을 받으신다고 합니다. 막걸리 서비스는 아침 여섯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제공한다고 합니다. 한편 토요일과 일요일은 제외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막걸리 한 잔은 서비스 하신다고 합니다. 알톤, 전기 자전거가 백육십만 원 합니다. 건빵, 젤리, 심지어 복어, 그리고 칼슘제 등 건강식품이 많이 있습니다.
네네. 제일 맛있는 베트남 블랙 커피. 자, 뿌리보드로 두 다리만 원 드립니다.
보시는 옷은 십만 원 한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호를 마지막으로 휴간된 왕년의 문예지를 보게 됐네요. 겨울 잠바들이 칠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
모르는 노래 이렇게 아이엠씨.
내가 또 야, 이 개새끼야, 니가 니가 사람 새끼냐? 돈 주면 뭐 하려고? 전부 핵 만들어 보려고?
안전화가 이만 원 하네요. 실내 자전거, 운동기구가 삼만 오천 원, 아령이 일 킬로그램 천 원 합니다. 건강식품을 취급하는 곳에 손님이 많아요.
야, 얘 설명 드렸잖아, 금방. 브랜드가 바이오에서 만들어.
건강식품을 취급하는 곳에 손님이 많아요. 지금 보시는 에이더 정품 오리털 잠바가 오만 원 한답니다.
이건 얼마씩 오만 원. 아. 이거
동묘중고시장에도 이렇게 새 옷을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 로마 빈티지에서도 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빈티지에서도 가격은 팔천 원 정도 됩니다.
백설표, 식초가 천 원, 고량주 천 원 하네요. 여기는 동묘역 초입이고요. 오늘은 평일입니다. 토요일과 공휴일보다는 손님들이 조금 없어 보입니다. 장갑이 용도에 따라 가격이 다른데요. 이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있습니다. 자전거 펌프도 있습니다. 가격은 육천 원 되네요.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